안녕하세요. 용용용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왼쪽에 오늘의 목적지가 보입니다. 벌써 세 번째 방문. 인천 가성비 삼 대 피자의 첫 번째 주자. 원래 진작에 콜타임이 찼는데 많은 분들이 방문하셨다고 해서 바쁘실까봐 재방문 delay 좀 시켰습니다. 다들 방문해 보셨겠죠잉? 피자캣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혹시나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 좌표 띄워보고요. 무료 연중무휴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언제나 열려있는 곳입니다. 주차는 바로 뒤쪽에 용천 공영주차장 이용하시면 돼요. 쾌적! 저렴 삼십 분에 사백 원 가성비 주차장. 누가 뭘 많이 써놨네요. 이십오 년 전 가격 만원의 행복. 만원 실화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글귀인데요. 킥킥해. 많이들 방문하셔서 착한 식당 홍보에 힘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사장님 자매분들은 돈줄 좀 나셔야 돼요. 내 집 같은 편안한 내부. 벽에 글씨 적힌 거 빼면 달라진 건 없어 보입니다. 독 들어오는 글씨라고 해서 주인분이 여기저기 적어주고 가셨다네요. 여긴 또랭이 전용석. 테레비도 생겼네요. 또랭이의 요구사항 제로 콜라 그득하고요. 테레비에선 또랭이 방영 중 캐캐캐. 호드. 메뉴판 봅시다. 기본 피자들 만 이천 원. 포장해가시면 단독 만 원. 프리미엄 피자 만 칠천 원, 만 오천 원. 포장해가면 또 이천 원 할인. 전 사이즈 라지 되겠고 치킨도 만 원 초반대. 음료는 백 병 이천 원. 이십 년 전 가격 실화냐? 여기서 한 번 먹으면 딴 데서 피자 못 먹습니다.
고물가 시대의 진정한 만원의 행복이죠. 동네 분들 진짜 부럽습니다요. 스파게티는 싹 다 오천 원. 캐캐캐.
스페셜 치즈 크러스트입니다. 통치즈가 올라가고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어차피 저는 목소리 안 나가잖아요.
음, 네, 음소거 해주세요. 아, 잠시만요. 천천히 먹으려고 진짜 습관이 돼갖고 천천히 걷대.
아, 괜찮습니다. 아니, 사장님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다들 그냥 댓글에다가 그냥 사장님 너무 친절하다고.
아니, 당연한 거지. 손님이신데.
아니, 그게 몸에 그게 있어요. 그게 말투부터가.
아, 그렇군요. 기본으로 나가는 스페셜이에요. 키스.
이따 보자잉. 기름 색깔 못 써? 여기 치킨도 진짜 맛있는데? 제거 아닙니다. 주문 들어왔어요. 치킨도 닭 손질해서 반죽까지 다 수제. 크러스트의 높이와 치즈의 높이가 동일. 실화냐? 이게 피자캣 퀄리티입니다.
만 오천 원 스페셜 치즈 크러스트 피자입니다. 육육육 클래식한 동네 피자. 그런데 토핑이 범상치 않습니다. 치즈 폭탄인 시카고 피자보다 더 엄청난 치즈 토핑이고요. 토핑 무거워서 줄줄 흘러내립니다. 사장님의 치즈 인심이 어느 정도인지 느껴지시나요? 저번에도 그랬지만 한 조각 딱 먹으면 요건 한 판 다 못 먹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너무 두꺼워요. 행복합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방문하신 분들이 다들 토핑이 너무 많다고 하신다네요. 이게 만 원짜리라니 피자캣 아끼는 사람으로서 가뜩이나 저렴한데 이렇게 다 퍼주시면 사장님 뭐가 남을지 걱정입니다. 이게 좋으면서 안 좋은 게 돈 출내러 왔는데 양이 많아 다른 걸 시킬 수가 없어요. 캐캐캐. 사장님도 다들 그러셔서 한 명이 와도 여러 가지 맛볼 수 있는 신메뉴를 생각 중이라고 하시네요. 반도 못 먹었는데 배부른 건 실화냐? 이럴 땐 사장님 괴롭히면서 소화시켜야 합니다.
사장님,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어떡해.
음료수.
어머, 언니 왔어?
어, 아,
이분이
야,
어,
독거또랭이 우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왜 딴 데서는 다 드시면서 우리 거는 못 먹어.
제 큰언니. 큰언니예요. 그래서 제가 독거또랭이님 오시면 제가 사무실이 마곡인데 꼭 연락하라 했어요. 왜냐면 가장 처음 오셨고, 응, 네.
마곡이요?
작은 언니가 사장님이고 동생분이 도와주시고 주말 되면 큰언니 막내 동생까지 다 달려와서 열심히 하던데 가격도 저렴하게 하고 쉬는 날도 없이 최선을 다하시는데 너무 힘드셨다
이사장님. 다 쓰는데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알려야 돼.
하시네요. 근데 이젠 영상 나가고 찾아주시는 단골분들도 많아지고 칭찬도 많이 듣는다 하십니다. 시골에서 농사져서 올라오는 재료들 사용하고 자매분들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이렇게 착한 가격 유지하시는 곳이니 많이들 찾아오셔서 칭찬 한 바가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 말씀하는 건 처음 봤는데 저는 이거를
네네.
다른 분들 것도 이렇게 퍼주십니다.
그 치즈가 많이 들어가면 좀 안 좋아하신다고 해서.
사장님이 직접 잰 불고기. 다음엔 불고기다. 캐캐캐. 저녁쯤 되니 주문이 폭주해서 자매분들 적당히 괴롭혔습니다. 방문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부 미모가 출중하시고 어찌나 친절하고 선명한지 자매분들 보고 싶어서 자주 방문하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캐캐캐. 클리어 실패. 포장해가야겠네요. 여튼 방문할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동네 피자집입니다.
됐습니다. 예. 예.
피자캣. 고물가 세상 속의 보석 같은 피자집이고요. 인천분이면 꼭 한번 돈줄 내러 와주셔야 될 곳입니다. 사장님께 소스 만들 때 신메뉴 출시 때 또 온다고 했네요. 어차피 지겨울 정도로 재리뷰할 식당입니다. 오늘도 행복해져서 또랭인 돌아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